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큐입니다. 자, 오늘은요, 벨몬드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벨몬드의 특징 일단 말씀드리자면, 이 궁을 활용한 정글몹, 그리고 터틀, 그리고 로드, 영주까지 이렇게 컨트롤이 상당히 쉽다. 상대 버프 컨트롤이 궁을 쓰게 되면 손쉽게 상대 버프 컨트롤까지 할 수 있다. <laughs> 이 정도가 엄청 큰 장점이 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외국에서 상당히 유명한 픽, 그리고 되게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픽으로 쓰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 그런 챔피언, 그런 픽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사용을 해야 이 벨몬드를 외국에서 쓰는 것만큼 더 좋게, 그거보다 더 좋게 사용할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고, 인장, 템트리, 그리고 팁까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일단 인장을 보여드릴게요. 인장은 다 비슷비슷해요. 이제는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탱커 인장이나 이 암살자 인장 들어주시면 되는데요. 탱커 인장을 드실 거면 이 1, 1, 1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1, 1, 1. 네, 이렇게 1, 1, 1로 찍어주시면 되고요. 네, 보이죠? 1, 1, 1. 그리고 암살자 인장을 들어주실 거면 1, 3, 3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1, 3, 3이요. <coughs> 이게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은 점은요, 일단 탱커 인장을 들 때는 좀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암살자 인장을 들어주시면 좀 더 공격적으로 초반 딜을 완전 센 벨몬드의 초반 딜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이 인장 패치가 되기 전이기 때문에 인장에 대한 특성 그런 건 좀 덜 반영되어 있지만, 제가 직접 해본 결과 이 두 인장으로 하면 상당히 좋더라고요. 자, 이때 빠르게 게임 플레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맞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갑니다. <laughs> 이제 물몸의 원콤이 나기 때문에 중반까지만 가도 그런 게 좋고, 일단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그냥 챔피언 자체가 좀 좋은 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앨리스가 타보지, 버프 주게. 아, 철벽 날개 맞아. 철벽도 좋은데 저는 초반에 이제 소라게랑 챙기기 위해서 철벽 안 들었습니다.
소라게랑 이제 신기 더 편하게 챙기려고 제가 먹을게요, 이거. 이게 얘가 피가 달아도 되는 게 미니언이랑 정글몹을 먹게 되면 이렇게 피가 찹니다. 일정 체력이. 철벽이 이제 초록색 스펠인데 거기에 받는 피해량을 40%씩인가 줄여줍니다. 30%인가? 키게 되면 정확히 몇 프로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줄여줘요. 좀 애매한데 때리자. 뺏어, 뺏어, 뺏어. 좋아. 요걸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롤에서 좀 사냥을 좋아합니다. 전 팀에 사냥 없으면 제가 들어줘요. 이렇게 탱커 할 때도 라인 킬러 되게 빠르고. 이렇게 지금 4레벨 가까이 왔으니까 압박이 가능해요. 이제 4레벨 찍고 신기 나오자마자 먹어도 되고. 올려주는 이유가
First blood.
이거 좀 추가 공격적으로 차도 되는데 좀 매슬리 정도.
An ally has been slain. Turtle resurrecting soon. Launch attack!
추가 되게 4레벨인데도 좀 살이네.
Launch attack!
나이스. 잘 잡았다. 아, 궁막 타려 했는데.
An enemy has been slain.
오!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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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
Been slain.
아, 너무 싫어. 아, 그냥 여기서 숨을 걸 그랬나? 아, 펜니 진짜. 펜니는 OP야, 그냥. 좀 버티자. 나중에 복수하겠습니다, 펜니. 아직까지는. 아, 펜니 싫어. 괜찮아, 괜찮아. 복수하자. 좀만 기다리자. 탐식의 도끼. 아, 작은 것만 주지. 뭐야, 이거. 아, 스택? 다음 거부터는 나탈이 먹어도 되는데? 초반까지 뭐 주는 것 같은데, 저한테. 나탈이 먹어도 좋아요. 뭐, 벨몬이 그렇게 버프가 필요한 챔피언은 아니니까. 마나 없는 챔피언이고. 야, 이거! 펜니 조심. 펜니 올 수도 있어. 근데 펜니가 아까 bottom으로 바로 온 건 좀 신기하다. top으로 바로 온 건 bottom에서. 도끼. 도끼를 갖고 가는 템이죠? 이런 식으로. 이게 탐식의 도끼 가게 되면 이 스킬과 패시브가 되게 잘 어울려서. 아, 저거 유인한다. 저 나쁜 놈 저거. 가자. 와, 레슬리 생존력 좋아. 이건 뭐야? 피읍하면 돼. 피읍, 피읍, 피읍.
오, 잠깐만, 이 스킬 좀 잘못 쓴 것 같은데. 끊겼다, 끊겼다. 아, 궁 잘못 썼어, 궁. 아, 궁 요건 약간 많이 실수. 내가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나탈 맞아, 잡았거든?
An enemy has been slain.
나이스. 아, 방금 좀 약간 많이 실수인데. 궁을 좀 타겟팅 잘못한 것 같아. 선궁 쓴 다음 2로 바로 그냥 딸려 했는데, 네, 도주기 쓰기 전에 약간 실수였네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공격, 야야, 나 어시, 나 어시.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좋아요. 라인 빠르게 밀고. 이제 여고 가면 진짜 안 죽어. 요거 나오면 진짜 안 따여요.
Double kill. Request backup.
이렇게 카정까지 갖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장점 1 이런 거죠. 궁으로 막타 치면 돼요. 한 4천쯤? 아니네. 아니네요, 아직. 어쨌든 먹었으니까. 나탈 주고. 먹어, 먹어. 4천이 아니었나? 4천 후반 가수였나? 약간 실수. 어쨌든 먹었으니까 솔 저게 돼. 솔 뭐라 하죠? 솔 터틀. 얘 장점이 오브젝트 컨트롤이 터틀이랑 영주 먹는 컨트롤이 되게 좋은 챔피언이어서 그게 장점 중 하나로 꼽히죠. 먹자. 난이도도 되게 쉬운 챔피언이고 판단력만 좀 따라준다면, 궁만 잘 쓰면 되게 좋은 챔피언입니다. 한 번쯤 해보는 것도 좋은 챔피언이죠. 야, 야, 이 자식아.
An ally has been slain.
깝? 깝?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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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먹으면 이거 피차하는데. 이거는. 오, 야, 맞아줘, 맞아줘. 와, 요거 살았어, 요거 살았어. 오, 감사합니다, 추님. 오, 가추, 가추. 감사합니다. 방금 좀 <laughs> 미니언 피흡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레슬리가 세네요. 나중에 우리 아롱님 인터뷰 한번 해야겠어. 응? 그거에 관해서.
shut down. Enemy killing spree.
쭈 믹서기.
You have slain an enemy.
일로와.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일로와, 일로와. 아, 그걸. 아깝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일단 뭐, 아, 아쉽다. 근데 레슬리 잡긴 잡았는데, 자, 2코어로 파멸을 바로 파멸 여왕의 날개를 올려줍니다. 사기템 있죠? 그거 간 다음 계속 상황이 좋으면 딜템으로 하나 광전사 가져도 되고, 광전사의 분노 가져도 좋고. 되게 잘 컸죠, 레벨링. 이렇게 잘 크면 무서운 거 없거든요, 벨몬드 입장에서. 이거 소리 안 들으면 가능한데, 소리 없으면. 소리 안 들으면 가능하거든, 상대? 상대 소리만 안 들으면 돼. 소리 듣고 오면 안 되는데, 소리만 안 들으면. 소리 듣지 마라. 못 들은 것 같아, 아직까지. 소리 듣고 온다. 이거 궁 있거든, 궁? 괜찮아, 괜찮아.
An enemy has been slain.
상대 당황해서 지금 벽도 못하죠, 줄도?
Double kill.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자, 더블!
Killing spree. An ally has slain Lord.
<laughs> 요 맛에 벨몬드 한다 아닙니까? 1+1으로다가 펜니까지 같이 먹었죠? 7분 영주 요렇게. <laughs> 펜니는 가능한데 너무 펜니하면 양학 느낌이 나서 잘 안 해요. 오늘은 좀 펜니는 좀 자제하려고. 와, 간몬드죠 진짜. 잘 컸죠? 여러 했으면 바로 광전사 올라갑니다. 너무 잘 컸기 때문에 탱감은 살짝 상대팀한테 너무 불쌍한 느낌이 있어서 좀 딜을 가겠습니다. 펜니 안 무섭거든요 이제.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펜니 블루 컨트로 갑니다.
Killing spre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펜니야, 펜니 어떡해. 가라 가라. 이쪽 안 돼? 아, 아까운데 아까운데. 나이스 땄죠?
Killing spree.
와, 요렇게 강력한 벨몬드. 상대 펜니 버프도 못 먹게 만들어버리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찹, 찹, 찹.
Your team destroyed a mega kill.
오, 내 kill.
An ally has been slain.
벨몬드로 carry하는 큐는 도대체. 와, 아깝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이게 나 파멸 있어, 파멸.
An ally has been slain.
집 갔다 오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그냥 펜니 buff, 펜니 buff.
Mega kill.
펜니 buff 뺏으러 갑니다. 펜니 buff.
Request backup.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빵! 팬니 멘탈 터지죠. 팬니 멘탈 터지는 소리가 어디까지? 여기까지 들리죠. 일로와. 끝까지 쫓아가. 레슬리 궁, 레슬리 궁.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레슬리 궁, 레슬리 궁. 야, 저거 팬니, 팬니. 나와. 팬니, 팬니 쫓아, 팬니. <laughs> 팬니, 팬니. 저 <laughs> 악마 아닙니다, 여러분. 게임을 즐기는 거죠, 제대로. 너 끝까지 쫓아간다.
Unstoppable!
팬니 멘탈 터뜨리는 거야, 이렇게. 좋아요. 악마 아니에요, 여러분. 자, 이거 나왔죠?
Shut down.
팬니 버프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할 거거든요, 지금. 요 정도 템, 요 정도 템이면 뭐 게임 끝났다 보면 돼요. 요 정도. 거의 뭐 지금 벨몬드 혼자 후반 왔거든요, 후반? 글렌님 반갑습니다. 이거 팬니 버프 그냥 뺐자, 이거. 미안해, 팬니. 너가 갈려라, 대신. <laughs> 예. 거의 뭐 혼자만의 세상에 살죠? 이거 상대가 그냥 보면 도망쳐야 돼. 지금 너무 잘 커서. 와, 킬까지. 냠냠냠. 야, 어디 차냐? 우와, 킬 개잘 먹어. 이 판 뭐 킬 먹기 뭐 그거냐? 자, 이제 오라클 또 사기템 중 하나죠. 탱커 사기템. 어우, 나 해버렸어. 후. 좋아. 자, 이렇게 벨몬드, 팬니 멘탈 깨면서 3분 터틀, 아, 4분 터틀? 7분 영주 먹어가면서 이렇게 벨몬드, 사냥 벨몬드로 이렇게 플레이 해봤습니다. 완전 좋죠. 카정도 좋고, 되게 좋아요. 자, 딜량 1위, 탱량 1위. 벨몬드. <laughs> 자, 얘 6,500원인가? 되게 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좋아요, 챔피언. 사냥 들고, 오브젝트 챙기고, 소라게 챙기고, 잘 크면 됩니다. 좋아요. 야, 오늘 영상각 오지게 나오는데, 오늘? 어? 좋은데? <laughs> 기분 좋아.